이제 치마를 만들 건데요. 치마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22인치예요. 22인치는 55cm 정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55cm 세 폭으로 이제 아이들 여자아이 치마를 만들 건데요. 아이가 지금 4살 정도 되는 아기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면 충분하거든요, 원단이. 근데 만약에 좀 더 커서 5, 6살 됐다. 그러면은 22인치 세 폭은 조금 풍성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한 폭을 더 이어 붙이셔도 돼요. 여기 지금 1cm 부분을 제가 지금 그렸거든요. 1cm 부분을 먼저 쭉 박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폭을 이으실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겉인지 아닌지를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여기 또 화면에서 보시면 얘가 지금 겉이에요. 얘가 좀 더 흐리죠. 얘는 여기가 겉이거든요. 그러니까 겉과 안을 잘 구분하셔서 박으셔야지, 아니면은 다 뜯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리고 여자 어른들 치마는요, 이 박을 때 약간 여기 옆에를, 여기가 치마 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치마 밑단이고 여기가 이제 조끼허리 말기하고 연결된 부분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재단을 해서 사선으로 박아주거든요. 그걸 후린다고 <laughs> 이제 표현을 하시던데 아이들 한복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 아이들 한복은 이렇게 항아리처럼 좀 동그래가지고 풍성한 게 예쁘기 때문에 그렇게 사선으로 재단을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일직선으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네, 폭 3개를 다 이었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사실 아이들 한복은 제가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사선으로 재단을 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밑단으로 들어갈 곳이 어딘지, 또 치마 허리 말기랑 조끼허리랑 연결될 부분이 어딘지를 마음속으로 정하셔가지고요. 만약에 밑단이 오른쪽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오른쪽이 밑단이다 하시면 이 박은 선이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바깥쪽으로 꺾어주시는 거예요. 깨끼로 박음질을 할 거거든요. 치마는요. 이렇게 꺾어주시고 다른 하나도 더 꺾어주신 다음에 여기 꺾어주시고 나서 여기 0.15 정도 되는 부분이요. 0.1로 하셔도 되는데 그러면 조금 너무 촘촘하니까 바느질 서투신 분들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0.15 정도 되는 부분을 한번 쭉 박아주세요. 그리고 또 그 자리를 한 번 더 쭉 박아주세요. 그 두 번을 박아주시는 거예요. 여기 0.15 되는 부분을 두 번을 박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박은 부분을 한 번 더 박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다 박았잖아요. 그러면 박으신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를 가위로 자르실 거예요. 넘겨진 이 원단들을 실은 자르지 마시고 최대한 바짝 잘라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자르셔서 이따 다리미로 얘를 자른 부분 쪽으로 넘겨서 다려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익히 봐왔던 꿰끼 바느질이 되고 있는 겁니다. 나머지 지금 세 폭이니까요. 두 부분, 양쪽 폭의 끝부분은 하지 마시고요. 원단이 연결된 그 두 부분만 그렇게 박아주시고 안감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꿰끼로 박았다면은요, 이 부분을 제가 자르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잘라진 부분 쪽으로 얘를 꺾어서 스팀은 쏘지 마시고요. 꺾어서 한번 다려주시는 거예요. 제가 지금 겉감으로 설명을 드리지만 안감도 똑같은 방법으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꺾어서요. 한번 쭉 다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번 펼쳐서 그 꺾어 다린 부분을 다시 한 번만 다려주시는 거예요. 그 한복은 그 햇볕이 비치는 이렇게 투명한 곳에다가 창가에 이렇게 걸어두면 그 꿰끼 바느질의 그 섬세한 그 아름다움이 있거든요. 근데 이 치마도 되게 예뻐요. 꿰끼 바느질로 하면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줄로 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안감, 겉감 모두 다려주세요.
이번에는 치마 이제 밑단을 옆선을 먼저 박고 이제 밑단을 만들 건데요. 밑단도 이제 깨끼 바느질로 할 거예요. 근데 우선은 밑단을 하실 때 제가 밑인지 위인지를 처음에 마음속에 구분을 해놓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여기가 지금 위인데요. 위에는 이렇게 서로 오차가 있어도 괜찮아요. 나중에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잘라내기가 더 수월하니까요. 근데 밑부분은 이렇게 만약 밑부분 쪽에 오차가 있으면 그거를 다 일직선으로 잘라내신 다음에 밑단을 박으셔야 돼요. 밑단은 똑같이 시접 1cm로 해가지고 우선 한번 쭉 박아주세요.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게 1cm를 정확히 치수를 잘 모르시겠다고 하면 다 그린 다음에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그냥 하던 습관대로 우선 쭉 끝까지 박아주시고 이렇게 안감도 똑같이 해주세요. 밑단을 한번 쭉 박으셨다고 하면 이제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꺾으세요. 박은 선이 맨 위로 올라오게끔요. 그래서 이렇게 꺾으신 다음에 한번 쭉 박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선은 한 번 박고 두 번 박고 잘라냈잖아요. 그 시접 부분 남은 부분들을요. 근데 얘는 좀 달라요, 밑단은. 그러니까 좀 신경 써서 두 번 그냥 박으시면 안 되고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렇게 한 번 먼저 접은 다음에 딱 한 번만 먼저 박아요. 근데 여기 박으실 때도 주의해야 될게요. 이제 나오실 거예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네, 여기 주의해야 될 게 지금 옆선 박았던 이 솔기가 지금 보이시죠? 여기서 접어서 박으실 때 이 솔기까지 같이 접어서 박으시면 이 솔기 부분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툭 붉어져 나와요. 그래서 이 솔기 부분은 이렇게 가위가 잘 안 드네요. 솔기 부분은 이렇게 솔기 부분만 이렇게 잘라줍니다. 보이실까요? 화면에서 솔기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자르시고, 네, 이렇게 자르시고 나머지 부분은 똑같이 접어서 박아주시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안감도 똑같이 한 번 박고 접어서 두 번 박은 다음에 다음 영상을, 이어지는 영상을 참고하세요. 네, 이렇게 접어서 지금 박았습니다. 이렇게 박은 것을요, 지금 이제 잘라주시는 거예요. 아까는 두 번을, 옆선은 두 번을 박고 잘랐지만 밑단은요, 한 번만 박고 그냥 잘라주세요. 근데 이 잘라주실 때 또 중요한 점은 최대한 깔끔하게 우선 잘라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또 나옵니다. 옆선 솔기 부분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따라 이렇게 잘 안 잘릴까요? 가위가 잘 안 들어요. 여기서요, 이렇게 깨끗하게 잘라내셨죠? 잘라내시고 나서 이제 이쪽 걸 자르는데 여기 볼록 올라온 요 옆선 얘는 잘라내지 마세요. 옆선에 그 깨끼 바느질 한 그것은 잘라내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건너뛰시고 잘라내시는 거예요. 안감도 똑같이 그렇게. 자, 이제 잘라내서 이게 지금 정리되어 있는 모습, 밑단이 정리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만 하시면 이 박은 부분이 당연히 오래 입다 보면 풀러지겠죠. 그래서 약간 말아박기랑 비슷합니다. 얘가 원래 깨끼 바느질이에요. 우리가 옆선 박았던 거는 조금 이제 편리하게 바뀐 거고요. 얘는 진짜 원래 깨끼 바느질이 이건데요. 곱솔 바느질이라 그러죠. 깨끼 바느질이라고 또 말하지만 한번 이렇게 접어서요. 한번 접어서 다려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해서 한번 접어서 다려주신 다음에 이 접은 부분을 박아주시는 거예요. 우리 말기 조끼허리 할 때처럼요. 그래서 쭉 접어서 쭉 다려주시고요. 이 부분 있죠? 옆선 솔기 이 부분은 그냥 올려서 잘라내지 않으셨죠? 올린 상태에서 그냥 쭉 다려주세요. 이렇게요. 안감도 제가 지금 겉감만 설명을 드리지만 안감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안감과 겉감이 다 이제 박음질이, 밑단이 다 박음질이 됐다면요. 이제 이 옆선 솔기에 여기 지금 볼록 나온 데 있죠? 얘를 지금 잘라주시면 돼요. 얘를 지금 잘라주시고요. 안감도 똑같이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제 요 옆선, 지금 안감의 겉이에요. 그리고 겉감의 겉이 서로 마주보게 두신 다음에요. 이 솔기 부분, 안감의 솔기랑 겉감의 솔기 부분을 서로 맞춰주시는데요. 겉감 자락이 안감보다 한 0.5 정도, 0.5에서 길게는 1cm까지도 두시는 분이 있는데요. 저는 한 0.5 정도만 이렇게 내려오게 이렇게 시침을 해주세요. 지금은 옆선을 박을 거거든요. 안감과 겉감을 이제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솔기가 지금 크기가 거의 비슷해서 잘 맞아요. 그래서 여기 이 옆선을 시침을 먼저 한 다음에요. 얘는 또 1cm 시접으로, 1cm 시접으로, 1cm 시접으로 그리셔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박아주시면 돼요. 양쪽 똑같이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